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 무거운 마음으로 이 방송을 합니다. 즐거운 마음이 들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지금 이 방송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파기환송심 선고가 2020년 7월 10일 오후 2시 40분에 있었습니다. 올해 1월 15일부터 시작된 파기환송심 재판은 그동안 302호 법정에서 열렸습니다. 이 302호 법정은 방청객 34명이 들어갈 수 있는 소법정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 관심들이 없다 보니까, 기자들이 안 오다 보니까 늘 한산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서울고등법원 제6형사부입니다. 재판부가 선고 기일에는 아마 여론을 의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2호 법정, 재판이 열리는 302호 법정에는 법원 출입 기자들하고 방청객 5명만 들어갈 수 있게끔 딱 제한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법원에 등록된 그 출입 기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그 302호 법정에 못 들어갔습니다. 저를 도와주고 있는 그 김땡땡 변호사도 결국 302호 법정에 못 들어갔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이 재판부에서 307호하고 310호 법정, 그러니까 3층에 같이 있는 3개 법정에다가 재판 과정을 실황 중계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에서 봐라 이거죠. 재판 진행 사항을. 저는 310호 법정에서 그 김땡땡 변호사와 같이 제가 재판을 어제 참관하였습니다. 저와 김땡땡 변호사가 어제 선고에서 가장 관심을 가진 부분은 판결 이유였습니다. 판결 이유. 이 판결문은 판결 이유가 있고, 그리고 또 양형 이유라는 게 있습니다. 주문이 있고, 그러니까 형죄, 징역 몇 년을 선고한다는 주문이 있고, 그 주문하게 된 판결 이유가 있고, 그리고 양형 이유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적용된 18가지 혐의가 유죄냐 무죄냐 하는 그 이유 부분이 저하고 김땡땡 변호사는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그 부분을 들으려고 어제 참관하러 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유죄라면은, 무죄라면 별 할 말은 없죠. 유죄라면은, 죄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 근거, 그 증거가 뭐냐 하는 걸 이제 판결문에 다 밝혀놔야 됩니다.
근데 어제 재판부가 이 판결 이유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양형 이유, 그 양형 이유란 건 그거예요. 죄는 되는데 처벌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감안해 가지고 죄를 좀 깎아준다 하는 게 이 양형 이유입니다. 양형 이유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설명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 그건 전부 다 양형 이유예요. 판결 이유는 아주 자세히 안 나와 있습니다. 어제 선고에서 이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대통령에게 징역 10년 그걸 깎아준 거, 그것은 고맙죠. 그러나 그 의미 없습니다. 왜? 아니, 대통령에게 죄가 있다는 증거가 하나도 제시되어 있지 않은 재판에서 대통령을 범죄인 취급하는 거, 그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대통령 사건에 대해서 과연 올바르게 판단했는지 아닌지 그 부분은 판결문을 봐야 됩니다. 제가 아마 다음 주 초쯤에 판결문을 입수합니다. 판결문을 입수하는 대로 제가 하나하나 분석해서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의 주제는 뭐냐? 결국 상고예요. 검찰과 특검이 상고할 것이냐 마느냐 하는 그 여부예요. 대통령께서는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그동안 한 번도 항소나 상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보기에는 상고를 하지 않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특검과 검찰이에요. 이 사람들이 상고할까 안 할까예요. 자, 여러분들 특검이 지금 해체된 기구로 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특검 지금 상설기구로 존재하고 있고, 박영수 특검은 지금도 국가의 녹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clears throat> 검찰과 특검이 선고 후 일주일 안에, 그러니까 7월 17일 금요일까지 상고를 하지 않으면 대통령 사건의 재판은 끝납니다. 그리고 죄 없는 대통령은 소위 범죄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재판이 끝나고 형이 확정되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문재인 정권은 이제 사면이라는 카드 이걸 이제 맞이자 그럴 거예요. 여론을 봐가면서 어떻게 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일부 언론에서 8월 15일 날 대통령이 광복절 특사로 사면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니 형이 확정되지 않은 분에게 사면이 웬 말입니까? 형이 확정이 돼야 사면이죠.
그리고 특검하고 검찰 상고하지 않는다는 보장 없습니다. 자, 저는 특검하고 검찰이 상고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 이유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이유는 뭐냐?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이 블랙리스트 사건, 그러니까 문화예술계의 그 좌파들을 지원하지 않았다 하는 게 블랙리스트 사건이에요. 그 블랙리스트 사건에 대해서 상당 부분 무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무죄를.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블랙리스트 사건의 그 재판을 받고 있는 김기춘 비서실장, 청와대 비서실장 혐의, 그게 무죄가 되는 겁니다. 대통령 때문에 김기춘 비서실장의 혐의가 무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블랙리스트 사건은 지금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블랙리스트 사건 역시 대법원이 파기환송했습니다. 그러니까 블랙리스트도 파기환송, 화이트리스트 사건도 파기환송이에요. 화이트리스트 사건은 뭐냐? 소위 뭐 청와대가 우파 인사들을 골라서 지원해줬다는 게 화이트리스트고, 블랙리스트는 좌파, 문화계 좌파들을 배제했다는 게 블랙리스트예요. 화이트리스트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재판부가 선고를 했습니다. 김기춘 실장 죄가 된다. 그래 징역 1년 선고를 했습니다. 자, 블랙리스트 사건을 이 담당하고 있는 재판부가 어디냐? 이 재판부가 대통령 사건, 이 파기환송심 이 재판부예요. 서울고법 형사 6부입니다. 근데 이 서울고법 형사 6부는 김기춘 실장이 연루된 그 블랙리스트 사건 아직 재판 기일조차 아직 안 정했습니다. 첫 기일조차 아직 안 열렸습니다. 아직 재판도 진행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 대통령이 연루된 블랙리스트 사건에 한해서 무죄를 선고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김기춘 실장은 자연적으로 무죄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특검과 검찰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김기춘 비서실장을 잡으려고 했던 게 이 블랙리스트 사건인데, 블랙리스트 사건에서 김기춘 실장이 무죄가 되면은 특검이 가만히 뭐 지켜보겠습니까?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 파기환송심 이 재판부가 굉장히 그 사건의 어떤 실체 파악보다는 조바심을 내고 있구나. 아니 천천히 해도 될 걸 굉장히 서두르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제가 어제 강하게 받았습니다.
선고할 자신 없으면 선고 연기하면 됩니다. 근데 무리하게 이미 날짜 정해놨다고 선고를 하다 보니까 다른 사건, 김기춘 실장 사건에 바로 영향을 지금 끼친 거예요. 어제 파기 환송심 선고가. 그러니까 검찰과 특검이 상고 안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또 두 번째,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어제 뇌물 혐의에 대해 가지고 다 이걸 유죄다 하면서 징역 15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럼 이 뇌물 혐의가 뭐냐? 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 롯데 뇌물 혐의. 그것은 롯데 70억 뇌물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제가 이 거짓과 진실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소위 고영태하고 박헌영이가 K스포츠재단 그쪽이 롯데그룹 경영권 분규, 그러니까 신동빈 회장, 신동주 부회장이 막 경영권을 두고 막 싸움하고 있는 거, 그걸 이용해가지고 70억을 소위 받을 그런 사건이에요. 그런데 검찰에서 이 경영권 문제에 대해서 뭐 수사를 하니까 아이고 이거 뇌물 되겠다 싶어 바로 돌려준 사건이에요. 롯데 70억 뇌물 사건은 돈 70억이 K스포츠 재단에 넘어왔다가 다시 롯데그룹으로 돌아간 사건, 그대로 돌아간 사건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참 박은영, 고영태 이런 애들 이 장난에 그 속았던 롯데그룹 부회장, 그분이 결국 책임을 지고 본인이 그때 자살을 하신 그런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SK 89억 요구불 뇌물 요구 사건, 그거는 뭡니까? 소위 고영태 펜싱 선수, 노성일 태권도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펜싱하고 태권도 종목의 선수들을 해외 전지훈련 시키는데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89억을 요구를 한 거예요. SK그룹에 가가지고. 최서라고 관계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SK그룹 그 박영춘 전무가, 제가 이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박영춘 전무가 정영식 사무총장 K스포츠재단 불러가지고 직접 물어본 거예요. 1대1로 있으면서. 그러니까 박근영이 다 빼고 딱 1대1로 있으면서 이게 과연 청와대의 뜻이냐? 이게 대통령의 뜻이 맞습니까? 맞다면 우리가 해드려야죠. 정영식 사무총장 대답 못합니다. 그리고는 그냥 아이고 예 없는 걸로 하십시다. 행계 롯데 89억 요구불 뇌물 사건입니다. 삼성 승마 뇌물 사건, 그거는 현재 이재용 부회장 파기환송심 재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결과 보면 또 아는 거예요. 자, 대통령이 좋습니다. 뇌물 받았다고 칩시다. 대통령이 뇌물을 받았으면은 뇌물 액수를 밝혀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민사 이 재판을 해보면은 민사재판 그 판결문 보면 매돈 1원짜리 한 장까지라도 아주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이 판사들은 이 숫자에 아주 민감합니다. 그런데 어제 재판장 법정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이 사건 여러 범죄로 인하여 개인적으로 취득한 금액은 별로 없다고 본다. 별로 없다고 본다예요. 아니, 없으면은 없다고 해야지 별로 없다는 말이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참, 저로서는 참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어제 이 판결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특검하고 검찰은 이 뇌물 사건, 이 사건에 대해서 징역 25년을 선고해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에서 10년을 깎아줬어요. 그러니까 특검하고 검찰 가만히 있겠습니까? 특검하고 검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특검은 아직도 상설기구입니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검과 검찰 한 군데라도 상고를 하면은 대통령 사건은 다시 대법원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대법원에서 다시 판단하고 난 뒤, 이거 다시 심리해라, 파기환송 할 수가 있으면 다시 또 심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어제 이 파기환송 이 선고를 보고 난 뒤에 제가 대법원 파기환송 심판결문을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게 A4 용지 15장인데 참 이거 보면 이 대법관들이 참 잘 써놨어요. 핵심을 탁탁 짚어놨습니다. 근데 대법관들이 파기환송 그 취지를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이 제대로 지시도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파기환송 이 판결문 입수하는 대로 제가 대법원 이 판결문 비교를 해가 그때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김기춘 비서실장 블랙리스트 사건 그 파기환송심도 앞으로 열려야 되고, 이재용 부회장 그 파기환송심 사건도 앞으로 선고돼야 되고, 자, 다 대통령하고 연관된 사건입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 사건만 지금 결정을 지은 거예요. 법원에서. 그러면은 다른 사건들, 대통령하고 다 같이 연관된 사건인데 다른 사건들 결과가 다르게 나오면은 이게 무슨 판결입니까?
어제 참 재판을 제가 참관하고 돌아오면서 제가 사실 힘이 쫙 빠졌습니다. 야, 대한민국 사법부가 진짜 이럴 수가 있느냐. 아니 차라리 선고 연기를 해라. 천천히 하면 될 거 아니냐. 아, 그리고 지금이라도 서울구치소에 불법 감금 중인 박근혜 대통령을 일단 석방을 해가지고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하면 됩니다. 불구속 상태에서 천천히 재판하면서 대통령 사건의 그 객관적 실체를 낱낱이 밝혀가지고 국민의 의혹을 풀어주면 됩니다. 그게 올바른 역사입니다. 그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제 이야, 이런 것도 안 해준다. 그러니까 대통령 지금 형집행 정지해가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만 받게 해주면 될 일을 갖고 왜 이래 복잡하게 하고 왜 이래 서두르는지. 그래서 저는 야, 제가 나름대로 이 방송도 하고 책도 쓰고 있지만은 뭐 결과도 아무것도 좋은 결과 나온 것도 없다 보니까, 야, 제가 왜 이 세상에 존재를 하고 있는지, 그 존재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어제 제가 참 심각하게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하철 타고 오면서 제가 또 갑자기 저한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1987년에, 그리고 이미 뭐 30년 전이죠. 그때 제가 이제 주간조선 기자로 있을 때 인권 변호사 노무현 취재하기 위해서 제가 부산에 자주 출장을 갔습니다. 그때 제가 문재인 변호사도 많이 한 두 서너 번 만났습니다. 문재인 변호사, 제가 서울서 출장 온 기자니까 저한테 된장찌개도 사주고 저한테 참 도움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게, 아, 참 문재인 변호사, 변호사지만은 참으로 자상한 변호사구나. 참 학자를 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런 문재인 변호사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어제 지하철에서 느낀 생각은 딱 하나예요. 잔인한 사람이 되었구나. 그렇게 자상했던 인권 변호사 문재인 변호사가 권력을 손에 쥐고는 참 잔인한 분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 그 생각을 제가 어제 지하철 타고 오면서 계속 했습니다. 어쨌든 파기환송문 그 판결문, 그럼 제가 아마 다음 주 초에 입수할 겁니다. 그 입수하는 대로 제가 계속해서 대통령 사건의 실체, 대법원은 어떻게 판단했고 파기환송심 재판부는 어떻게 판단했고 사실관계에서 잘못된 게 무엇인지 하는 그런 부분들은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과 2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010-5307-5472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24, 알라딘, 반디앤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